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도평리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복층 빌라의 분양가는 3억 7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최저 실입주금으로 저희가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저희 홈튜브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은 다양한 물건들이 많으니까 용기 내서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은 고객님에 맞춰서 모든 물건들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복층 빌라의 장점 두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금액 대비 복층이 정말 잘 나왔거든요. 복층 층고도 높고 테라스도 널찍하고 1층에는 방이 3개가 다 살아 있으며 기본 옵션 사항들도 많이 들어간 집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입지 조건이에요. 초등학교 도보 5분이면 통학이 가능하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 5분입니다. 초월역까지도 가실 수 있고 자차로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데 성남이라든지 잠실, 송파 쪽으로 나가시기에도 굉장히 수월한데요. 오늘 이 복층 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간단한 입지 조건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으로 도보 한 5분만 나가시면은 각종 생활 편의시설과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주차는 지금 일렬로 세대당 한 대씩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 4층으로 올라왔고요. 제가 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 제가 중문을 통해서 실내 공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LDK 구조로 마감이 되어 있고, 가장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는 거실 사이즈가 정말 널찍하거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이쪽에 한 4인용, 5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제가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도 앞에 빌라는 있지만 바로 앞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개방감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정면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 그리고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일랜드 식탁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한 4인용에서 한 6인용까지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는 상부장, 하부장 갖춰져 있고, 하부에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전부 다 리바트 제품으로 설치를 해 주셨어요. 다음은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여기는 계단 밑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중에 하프장 짜고 부족한 수납을 좀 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일단 이곳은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거실까지 포함을 해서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작은 드레스룸 공간도 있어요. 옆쪽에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이제 제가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방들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옆쪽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1층 공간을 모두 보여드렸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 보시는 것처럼 층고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이 복층도 난방 시스템이 들어오기 때문에 충분히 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정말 널찍하거든요. 방으로 막아서 사용을 하셔도 세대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공간도 있는데 제가 아까 있었던 공간을 먼저 다시 좀 보여드릴게요. 넓은 공간입니다. 이제 이 옆쪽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중문 공간은 전부 다 장 짜셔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테라스 크기도 널찍하게 잘 나와서 나중에 입주하셔서 루프탑 카페처럼 활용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